저는 이번 정규리그 우승팀인 이 대한항공 점보스 배구단 체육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여기에 나와 있는 이유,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 새벽 여섯 시부터 체육관 문을 제일 먼저 여는 분이라고 해서 이렇게 일찍 찾아왔습니다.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연륜에서 뿜어져 나오는 엄청난 내공, 또 어떤 팀이든 맞기만 하면 고공행진시키는 대한항공 점보스의 박계원 감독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항공 배구단 감독 박계원입니다.
대한항공 감독으로 또 이렇게 첫 정규리그 우승을 하셨잖아요. 좀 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대한항공 팀뿐만 아니라 내 배구 인생에서 마지막 퍼즐을 맞춘 날이죠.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고 기쁜 날이었죠.
인터뷰에서 이렇게 가족 얘기를 하시면서 또 눈시울을 살짝 붉히셨는데요.
음.
참 값진 우승을 거둔 오늘입니다. 감독님, 선수단 그리고 대한항공이라는 팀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지만 그 말고도 또 가족들이나 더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글쎄요, 뭐 우리 저희 우리 집 사모님, 우리 집사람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고맙다고 인사하겠습니다. 난 내가 좋아하는 배구를 하는데 이 나이까지. 근데 우리 집사람은 이 나이까지 마음 스트레스를 받고 있잖아요. 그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제가 지금까지 배구장에 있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럼 감독님, 이번에 정규리그 우승 딱 확정됐을 때 세리머니 하셨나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냥 한번 웃었어요.
<laughs> 선수 시절에도 많이 안 하셨었잖아요.
응. 모네 안 했죠. 응.
그러면 오늘 한번 통합 우승을.
아싸!
<laughs> 사실 올 시즌 대한항공 하면 키워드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첫 번째는 스피드 배구, 두 번째는 강서브와 수비 보강, 그리고 세 번째가 조직력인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럼 감독님이 추구하시는 스피드 배구는 이 선수마다 차별화된 전략인가요?
팀에 맞는 색깔을 입힌 스피드 배구죠. 충분히 공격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들한테는 조금 안전하게 볼을 주갖고 공격수가 처리하게끔 만들어주고, 공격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선수는 그 스피드로 그걸 보, 보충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 선수 개개인마다 스피드가 다 다르게 만든 게 좀 주요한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로 이 대한항공 하면 이제 강서브가 당연히 따라오는 어떤 수식어가 됐잖아요. 이 강서브와 수비 보강을 좀 어떻게 하시려고 했나요?
팀 수비 능력을 끌어올, 수준을 끌어올린다는 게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한 좀 뭐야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그 분야예요. 그런 뭐 준비할 수 있는 시간, 시간적인 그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서브하고 블로킹에다가 집중을 했어요.
이번 시즌 이렇게 팀워크가 더 유독 좋아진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시합이 이기면 팀워크 좋아지잖아요. <laughs> 그건 첫 번째는 그거고, 두 번째는 팀 연습 분위기를 자율화를 좀 많이 시켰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사를 하다가 이 삼무 체제가 이 팀워크를 좋아지게 만들었다라는 결론을 한번 내봤는데요.
삼무?
네.
<laughs> 가스파리니 통역을 없앤 건 연습 때 지시하는 걸 통역을 통해서 듣는 게 그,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연습할 때 그렇게 없어요. 같은 말이라도 톤에 따라서 틀, 틀려지고 하는 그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 그냥 직접 이야기를 했죠. 요즘 한국의 프로 배구 선수들이 성향이 바뀌었어요. 자기 몸 관리하고 자기의 몸 관리는 아주 철저하게 하는 선수들이 지금 프로리그에 시합을 하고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이 괜히 잡아가 숙소에서 붙, 붙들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 그 감독들한테 이기려고 그러면 그 감독들보다 노력을 더 해야 되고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해야 되고 체력적으로 부담이 가서 술, 담배 끊은 거지 뭐 딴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럼 감독님도 평소에 선수들이랑 좀 대화를 많이 나누시나요?
별로 대화 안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이쯤에서 깜짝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복세, 편살.
뭔 소리예요? 좀 조금 말해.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어, 그거 왜 나한테 물어?
복세 편살. <laughs>
내가 편하게 살게 해줬나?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퀴즈. 별, 다, 줄.
별거 다 해줄 사람?
<laughs> 이거 약간 감독님의 지금 어떤 심경이랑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별 다 따줄게.
<laughs>
근데 평소에도 항상 좀 이제 좀 썰렁하게 해서 좀 선수들이 받아주질 않아요. 뭐 또 하시는구나. 그래서 선수들은 지금은 거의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런 편이죠. 일 예를 들어갖고 뭐 선수들이 연습하다가 인아웃 차지하고 그런데 미스가 났어요. 야, 뭐 혹시 너그 형님 심판하냐? 뭐 이런 식으로.
처음 왔을 때도 갑자기 웨이트 하는데 그냥 갑자기 발을 밟고 지나가길래 뭐지? <laughs> 모른 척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저희랑 이게 지금 맞춰서 많이 좀 다가오려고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희도 그래서 감독님에게 맞춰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세대 차이 느껴지죠. 느껴지죠. 제일 힘든 게 그네들이 머릿속에 뭐, 뭘 생각하고 있는가 그거 생각하고 공부하고 그러는데 그게 힘들어요, 솔직한 얘기로. 그네들은 힘 더 들죠, 저보다. 근데 되도록이면 그쪽 걔네들 쪽으로 선수들, 젊은 선수들 쪽으로 다가가려고 노력은 하죠.
저희 끝나면은 이제 아이들이 좀 많이 내려오고 와서 놀고 하는데 그때 되게 막 장난도 많이 쳐주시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전 애들이 없어요. 근데 전부 다 코드장 있는 애들은 내 자식 같으니까 자식 같은데 뭐, 뭐라 그럴 수가 없잖아요.
저희도 처자식도 있고 <laughs> 어, 출퇴근하면 좀 더 집중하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감독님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코치진들이 앞장서서 해야 된다. 그리고 힘든 일고 굳은 일은 우리가 해야지 선수들한테 그것까지 맡길 필요는 없지 않냐. 선수들은 배구만 열심히 하게끔은 그 모든 걸 우리가 갖춰주자는 차원에서 선수들한테, 코치들한테 그렇게 한 거예요.
사실 유럽 리그에 거의 첫 번째로 진출한 대한민국의 어떤 배구 선수로서
그때가 유럽에서 프로 선수들이 제일 활성화되어 있는 데가 이태리 리그였는데 그, 거기에 이제 들어갔었죠.
미스터 마지코라는 <laughs> 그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그건 또 어디서 봤어요? 로마에서 이 부 팀이었는데 자기네들 도저히 뭐 승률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나고 이러니까 중간에 이제 저하고 이, 다시 이야기가 돼가지고 그 팀을 맡았는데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뭐 와, 기자들이 좀 마지코 그런 식으로 탄탄한 게 붙여주더라고요. 고맙죠 뭐.
축하드릴 일이 한 가지 있잖아요. 음. 이번에 한국인 최초로 에프아이브이비 기술위원회 선임되셨다고 들었거든요.
그건 내 개인적으로 봐서는 굉장히 영광된 자리죠. 그리고 내가 꼭 하고 싶었던 자리였는데, 그리고 아시아 볼리볼 페더레이션에서 coach committee 기술위원장까지도 지금 겸직을 하고 있어요.
항상 함께 응원해준 팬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통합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더 에너지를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저희들은 열심히 해서 통합 우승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정규리그 우승까지 함께 고생했던 이 코치진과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고생은 그건 뭐 다 알고 있는 거고, 이왕 고생하는 거 우승해서 우리가 고생한 걸 대, 대가를 받자고. 그러니까 우리 최선을 다하고 긴장 늦추지 말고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통하자.